자, 세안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어때요? 맑아졌나요? 세안하고 나서 이제 제일 먼저 사용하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일 미스트예요. 말 그대로 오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나무였었죠? 그 동백꽃 나무 씨앗에 있는 오일이었죠.
씨앗에 씨 열매, 그리고 지구상에
네, 씨 열매. 네, 가장 오래된 나무에 그 비타민 나무라고 있어요. 그 비타민 나무에서 추출한 그 비타민 나무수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광채 나면서 또 수분을 충분히 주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일하게 우리 인셀덤 제품에서 흔들 수 있는 제품이죠. 많이 흔들어 볼게요. 자, 오일과 그 다음에 물이 적정하게 이렇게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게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잘 흔들어서 얼굴 전체 분사해 보겠습니다. 네, 향기가 너무 좋아요.
네.
자, 네, 이렇게 분사한 후에 피부 결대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서 흡수해 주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미스트다 보니 빨리 흡수가 되는 그런 장점이 또 있지요. 그리고 그 다음 calming 밸런스 젤입니다.
밸런스 젤,
다마스크 장미꽃수가 들어가 있어서 향기가 굉장히 좋고요. 네, 히알루론산이 또 들어있습니다.
히알루론산.
굉장히 수분이 듬뿍 가득 들어있기 때문에 바르셨을 때 아마 저희 제품 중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제품이라고 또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금가루가 또 들어있어요. 순금. 네, 순금이 녹을 때까지 얼굴 전체에 또 펴 발라주겠습니다. 피부 결대로 이렇게. 향기가 너무 좋아요. 그죠?
네, 은은하게 나는 향이.
네, 장미 향이 나면서.
순금이 다 녹을 수 있게 얇게 펴바르시면 돼요.
네.
저희 제품 중에 유일하게 문지르고 비벼도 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방면으로도 사용이 돼요. 네.
화학 성분이 우선 전혀 안 들어있어서 요 카밍젤은 어린 아이들이 같이 쓰셔도 괜찮아요.
네.
아이들한테도 수분을 충분하게 보충을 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우리 또 인셀덤 하면은 메인 제품이 있죠. 바로 진피 안에다가 넣어주는 영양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제품을 이제 얼굴에다가 바를 건데요. 자, 오일 미스트하고 calming 젤을 통해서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진피 안에 영양을 듬뿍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뭐죠, 선생님?
부스터. 이 부스터는 절대 흔드시면 안 돼요. 여기에는 리포좀이 40%가 들어있거든요. 흔드시거나 이러시면 리포좀이 다 깨져서 결국에 진피 안에 들어가도 효과가 없어요.
네.
그래서 아주 소중하게 다루어셔야 됩니다.
네, 이 안에는 꽃송이 버섯 추출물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병풀 잎수가 들어있습니다. 병풀 잎수 처음 듣는 분들 많이 계시죠? 병풀 잎수가 뭐죠?
그쵸. 호랑이 연고 다들 아시죠? 호랑이 연고에 들어있는 원료가 병풀 잎수예요. 그래서 저희 제품에도 들어있고요. 우선 눈에 들어가면 좀 따갑거든요. 그래서 눈에 안 들어가게 사용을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 눈에 안 들어가게 눈을 감고 한번 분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듬뿍.
네, 듬뿍 분사를 했어요. 지금 이 뿌렸더니 속으로 쓱 스며드는 느낌이 나면서 굉장히 시원하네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스며들고 나서 6번 정도 반복해서 흡수시켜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몇 번이라고요?
6번.
6번 정도.
절대 뿌리신 후에 두드리거나 문지르거나 하시면 안 돼요.
네, 깨집니다.
리포점이 깨져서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네, 흔드셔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자, 6번 정도 반복해서 사용하신 후에 다 흡수가 되고 나면 이제 세럼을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자, 미백과 주름을 개선해주는 세럼을 한번 올려볼 건데요. 마찬가지 이 세럼도 흔들면 안 되고요. 두드려 바르거나 펴발라서도 안 됩니다. 자, 스포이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사용 용이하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제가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포이드로 물방울처럼 이렇게 똑똑똑똑 골고루 빈틈없이 이렇게 방울방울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냥 올려만 두면 되죠.
네, 네. 이거는 절대 흐른다고 해서 막 이렇게 손가락을 대거나 펴발라서는 안 되시고요. 가급적이면 손을 대지 않는 방법으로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골고루 촘촘하게 얼굴 전체에 방울방울 떨어뜨리셔서 네, 이렇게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촘촘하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촘촘하게 다 올린 후에 다시 한번 부스터를 뿌려줄 거예요.
네. 네.
부스터를 뿌렸어요. 마찬가지 아까 6번 우리 세럼 하기 전에 6번 뿌렸잖아요. 자, 세럼 후에 또 6번 뿌려주시면 되세요.
충분히 많이 뿌려주세요.
네, 충분히 많이 흡수를 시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세럼을 올렸기 때문에 흡수 시간이 좀 필요해요. 여러 가지 활동을 하시면 어느 정도 흡수됐다는 게 느껴질 거예요. 얼굴이 뭔가 마른 느낌, 뭐 당기는 느낌 난다 그러면 흡수가 됐다는 뜻이고요. 더 정확히 알고 싶으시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건드려 보시면 손에 묻어나는 경우는 흡수가 아직 안 됐다는 뜻이고요. 손에 묻어나지 않으면 흡수가 됐다는 뜻입니다. 그럼 다음 제품 크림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